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세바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이렇게 또 라이브를 하게 됐습니다. 옆에는 저와 늘 항상 함께 하는 허준 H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H. Ci vediamo parcheggio setto del Curva Sud. 그 남쪽 주차장에서 만나자고.
만나자고.
네.
근데 차 타고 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내 생각에는.
아, 근데 아니요, 그 나올 때가 문제일 것 같아가지고 엄청 막힐 거 아니에요.
가기 싫지. 나올 때 왜? 아니 여기는 막힐 그 정도의 사이즈는 아니긴 해 사실은.
아, 그래요?
근데 뭐 너의 뜻이 그렇다면 걸어가자.
우회전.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라이브를 키게 됐는데 이렇게 함께 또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세바 씨 얼굴도 잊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 켰어 사실. 정말 죄송스럽게도.
자주 좀 켜주세요, 세바 씨.
그러겠습니다. 자주 켜겠습니다. 네, 이제는 좀 일할 거 다 일하고 정리하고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근데 지금 한국이 늦었네요.
네?
한국이 늦은 시간이네요.
많이 늦은 시간이에요. 한 12시 1시간, 내가 한 11시 반에 켜려고 했었는데, 네, 좀 늦었습니다.
12시 43분. 저희가 좀 늦장 부렸죠.
네. 자, 앞에 모습.
네, 저희 지금 나폴리 경기 보러 갑니다.
그런 게 있어요. 사람이 이게 살다 보면 늘 항상 어떤 일에 중립을 지킬 수는 없고, 늘 항상 어떤 그룹에 소속감을 갖고 싶기도 하고, 늘 항상 내 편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안도감이 들긴 해요. 내 편이 있었을 때.
나폴리를 응원할 때 그때의 그 어떤 그 안도감이나 아니면 뭔가 내 편들이 있다, 그리고 내 사람들이 있다라는 그런 안도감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사람들을 볼 때마다 그냥 재미있고 좋은 추억들이 있고 뭐 그런 게 있어요. 아, 우리들님, 네, 감사드립니다. 늦은 시간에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 우리나라는 좀 많이 또 혼란스럽기도 하고 좀 어려운 시간을 좀 보내고 있는데 잘 해결돼서 또 뭐 나아가는 발전하는 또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 그때 뉴스 보고 전 국제 미화되는 줄 알았어요.
네. 아, 그치, 진짜. 해외에서 이 광경을 바라보는 저의 입장에서 많이 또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운데 안에 계신 분들은 또 얼마나 또 그럴까 그런 생각도 들면서도 많이 걱정스럽고 하는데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민주주의에 있어서 굉장히 강한 민주주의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됐었습니다.
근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솔직히 저는 너무 쪽팔리게
예. 좀 그렇죠. 예.
온갖 외국인 친구들이 좀 많은 편인데 다 연락 오더라고요.
네.
뭔 상황이냐 이게.
예.
이게 말이 되냐.
예. 근데 이게 그게 있어요.
아,
사실은 그런 일이 생겼을 때 해결이 안 되고 그리고 그 어떤 법이 확 무너지면서 이게 계속 그 상태로 가버리면 진짜 쪽팔릴 수 있는데 이게 국민들이 나서서 뭔가를 뭐가 옳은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의견을 표출하고 그러다가 결국은 어떤 해결책을 이렇게 찾으면서 가잖아요.
심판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결코 그냥 쉽게 무너질 나라는 아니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혹시 누구냐고 여쭤보시는 분이 있는데 같이 이제 일을 하게 된 호준이라고 합니다.
네. 네.
작년에 유튜브를 3달 동안 같이 했었습니다.
네.
이태리, 독일, 슬라브 세 개의 문화가 만나는 곳이 우디네라서 제일 가보고 싶은 도시죠.
음,
아까 조코 아저씨님이.
맞아요. 이태리, 독일, 슬라브. 맞아요. 이 세 개가 합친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뭐냐면 그 랑고바르드 족이라는 그 족이 있어요.
네.
네. 그 랑고바르드 족들이 알프스 이남에 많이 내려와서 살게 됐고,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예, 오른쪽 편에서 거의 중심이 됐던 곳이 약간 우디네나 아니면 이쪽 지역인데, 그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은 곳이 바로 우디네긴 한데, 한 1400년도에 베네치아에 또 침입을 받아서 베네치아의 영토가 됩니다. 그래서 베네치아의 영향도 굉장히 많이 또 서려 있고, 북쪽의 느낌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고,
그러면 여기랑 트리에스테까지 다 묶어서 베네토인 거예요?
베네토는 아닙니다. 여기가 주요 이름이 있어요.
또 다른 주 이름이 있어요?
프리울리 뭐 줄리아 베네토, 잠깐만, 프리울리 줄리아 베네치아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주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프리울리 주라고 보통 얘기해요.
아,
예.
오랜만이라 호주님 잊어버릴 뻔. <laughs> 아, 오늘 아시는 분이었군요. <laughs>
프리울리 베네치아 줄리아. 그리고 이쪽에서 나오는 화이트 와인이 굉장히 좀 과실 맛이 많이 난다고 해야 될까?
음,
예. 좀 이거를 이제 이태리어는 fruttato라 그러거든요.
우디네는 나폴리랑 그렇게 사이가 나쁘진 않나 보네요.
사이가 나쁠 이유는 없죠.
음,
예, 워낙 너무 다른 세계고, 예, 그리고 뭐 어떤 역사적으로도 접점이 없어요. 예.
집 같은 걸 봐도 뭔가 이탈리아 느낌인 듯 아닌 듯
네. 예.
뭔가 소주에 불탄 듯. <laughs>
네. 그런 느낌이 있죠.
트리에스테도 우디네랑 좀 비슷한가요?
트리에스테는 조금 다른 게 트리에스테는 오히려 가까웠긴 한데 오히려 약간 굉장히 오스트리아의 영향을 많이 받은 도시예요.
슬로베니아랑 가깝잖아요.
여기는 그 영향이 많이 있진 않아요. 오스트리아
여긴 좀 슬로베니아 쪽.
보다는 사실 슬로베니아 보다는 사실 베네치아의 느낌이 더 있죠. 사실 여기는. 역시 용설님이라고 이분이 굉장히 역사적으로는 인정이에요. 내가 생각한 거, 내가 느끼는 거, 이분은 이미 다 알고 있는, 나는 이제 배웠는데 이 사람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약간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어,
제가 또 인정할 거는 빠른 인정을 합니다.
맞습니다.
예, 그죠?
맞습니다.
예. 인정 안 하면 그냥 갸우뚱하면서 그냥 뭐 가만히 있다가 딱, 아, 이 사람을 인정해야겠다고 하는 순간 빠른 인정. 예.
아, 우디네는 완전 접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로부터 동서교통의 접점. 그러니까 동유럽과 서유럽의 딱 그 중심지.
예. 동유럽과 서유럽의 약간 막 중심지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그러니까 육로로 가는데 거기를 거쳐가야 되는 약간 그 느낌이에요.
자주 거쳐 나갔던. 아,
트리에스테는 오히려 바다의 길하고 좀 더 가깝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오스트리아가 트리에스테 항구를 통해서 많은 또 이득을 가지면서 이렇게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트리에스테는 오스트리아의 항구로서 굉장히 그 영향이 많이 보이는데 우디네는 그런 느낌까지는 없어요.
음,
예, 육로 중에 그냥 뭐 하나? 그 정도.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센터를 들어가지 못했는데 안에 들어가면 베네치아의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나요.
슬로베니아 가보셨나요, 세라님?
슬로베니아, 네, 한 3번 가본 것 같아요.
어,
네, 언제 한번 가봅시다.
저는 이모부가 슬로베니아 분이셔가지고 한번 가야 되는데 못 가봤어요.
네, 가봤어요? 아직 못 가봤고.
할머니는 몇 번 가보셨고.
가보셨고.
슬로베니아도 굉장히 좋은 나라고 거기에 <clears throat> 뭐 루블라냐, 뭐 피란 굉장히 좋은 도시들 많아요. 근데 그게 굉장히 느껴지는 게 뭐가 있냐면 아, 이탈리아 민족하고 그 슬라브 민족들하고 이렇게 다르구나. 거기 가보면 알아요.
음.
그러니까 이탈리아 사람들이 그 라틴족이라고 그러죠.
네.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습성, 그런 게 여기선 다 고스란히 있는데 그게 얼마 차이 안 나는데도 그 국경을 딱 넘어가잖아요.
네.
그게 안 보여요.
아.
쉽게 조금 안 좋게 얘기하면 여기에 이탈리아 사람들의 디테일이 보이지 않아요. 네. 그래서 아, 이게 다르구나. 그런 게 느껴져요.
또 들은 소식이라고 해야 되나?
네.
소문으로 의하면 들어보시죠.
네. 네.
러시아 말고도 아직도 슬라브 쪽은 매우 가부장적이다 라고 들었거든요.
네. 네네. 그럴 수 있죠.
아직까지도. 특히 조지아 이런 나라들.
네네. 아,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저는. 왜냐면 이제 그쪽을 우리가 이제 동부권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동유럽.
네. 그래서 그 동부권은 아직도 이미 이제 공산 그쪽은 다 끝났지만은 그 영향이 아직까지 조금 있을 거고.
네. 음,
네. 그리고 또 그 좀 약간 어두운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게 조금 약간 우리가 제가 즈베즈다 갔을 때 사람들 만났을 때 그 느낌, 예, 그 느낌이 조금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음지, <laughs> 음지 느낌. <laughs> 약간 무지성, 상남자.
약간 예.
그러니까 그 러시아 친구한테 들었는데 아직도 어떤 곳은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여자가 남자 몸에 손도 못 댄다 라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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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이탈리아도 굉장히 가부장적이었어요.
근데 또 어느 순간 완전 할머니가 일장 이런 느낌 아니에요?
많이 바뀌었죠. 네. 그렇죠.
집안에.
어느 순간 이태리도 많이 바뀐 거죠, 사실.
아직도 뭐 여성 폭행 이런 게 많이 심하다고 들었어요, 저는.
어디?
이탈리아가 데이트 폭행.
이탈리아가 그런 거 요즘에 이슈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번 달쯤이었나?
네.
항상 이맘때쯤에 하는 캠페인이 있어요. 세리아에서 그 선수들 립스틱 볼에 이렇게 바르고 그게 이제 데이트 폭력 그 반대하는 캠페인이거든요.
네네. 네. 아, 나폴리도 그랬고 예전에 여기 이 베네치아에서도 데이트 폭력 그걸로 또 여자가 죽었는데 여자의 이름이 제 기억으로 줄리아였어요.
네.
네.
아이고.
그것 때문에 또 <clears throat> 이번 연도 한번 난리가 났었고 하여튼 그랬었습니다. 네.
자, 우리는 현재 Udinese Napoli 경기를 보러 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우디네라고 하는 동네입니다.
아주 좋은 추억이 있는 곳이죠, 세바님한테.
네, 그 마지막에 김민재 선수가 나폴리에 있었을 그 시절에 이 경기를 이기거나 비기면 승리가 확정되는, 그러니까 우승이 확정되는 딱 그 시기였는데 그때 제 기억으로 비겼어요. 그죠? 비겼던 걸로 기억해 나는.
한 골 먹히고 오시멘이 어찌저찌 밀어넣기 해가지고.
비겼어.
예.
비겨서 이게 우승이 확정되는 날, 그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담을 넘어서 그걸 뭐라 그러죠? 난입.
난입, 예. 관중 난입.
난입을 하고 나도 난입하면 되겠다 생각해서 태극기 들고 난입하고.
김선수 안녕하세요.
김민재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
<laughs> 근데 김민재 선수가 그때 나한테 세바 아니에요? 딱 얘기했어요. 그때 완전 드라마가 만들어지는 건데 안 하더라.
아, 그건 좀 아쉽긴 하네.
안 하더라. 그때 최고의 드라마가 나올 뻔했는데 안 하더라. 야, 아쉬웠습니다. 예.
아, 친러 국가인 세르비아도 과거 구소련 시절 유고슬라비아에서 독립한 국가이니 가부장적인 성향이 강하다고 들었어요.
예.
세리아는 그 캠페인 있잖아요.
네.
여성폭력 반대.
네네.
욕 많이 먹더라고요.
아, 그래요?
뭐 여성폭력 반대하면서 너네 그거 있죠.
응.
코파 이탈리아.
아?
그거는 왜 여성 인권 탄압이 제일 심한 아랍 가서 개최하냐.
네.
결승전. 요즘 4강이나 결승전은 아랍 가서 하더라고요.
아, 그쵸.
돈 벌기 위해서.
그거는 좀 다른 얘기 아닌가?
글쎄요.
돈은 돈이고 그건 그거고. 어쨌든. 어쨌든 그렇습니다.
세상 요지경 저지경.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길을 보니까 굉장히 좀 신도시 같은 그런 잘 닦여진 길에 아파트 같은 그런
그냥 새로 다 지은 느낌?
네, 집들도 굉장히
다 비스무리하게.
그 정도의 그러니까 공장이 있어야지만 이저기가 뭐 제 생각에는 발전한, 예, 그런 도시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충분히 유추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아, 지담님 18년도에 여행 중 베네치아 숙박비가 비싸서 근처 우디네에 하루 숙박한 적이 있는데 반갑네요.
어.
올라.
여기 지금 네트워크가 좀 안 되네요.
이태리 지붕들의 특징이 평평한 편인데 여기는 삼각 지형들을 많이 보이네요. 눈이 많이 와서 그런 거 아닐까요? 북쪽이어서?
그럴 수 있어요.
로마는 진짜 평평하죠. 나폴리도
그렇죠. 눈이 올 건덕지가 없으니까.
없으니까. 아예 없으니까.
네.
밀라노도 가끔 온다는데.
네. 여기는 <clears throat> 알프스하고도 좀 가깝기 때문에 눈이 좀 자주 올 것 같습니다.
이태리 사람들이 밀라노랑 토리노에 환장하잖아요.
네.
물어봤어요. 이탈리아 친구한테.
음.
왜 이렇게 좋아하냐.
어.
너네 걔네들 자기네들 잘 산다고 너네 무시하는 건데.
어.
그러니까 한국 문화 좀 되게 잘하는 친구예요.
어허.
너가 만약에 평생을 한옥 마을에서 살다가 서울 왔다고 생각해봐라.
어. 어. 아.
<laughs> 딱 그거다.
일리 있는 말이네.
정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서울에서 살고 싶듯이 이들도 좀
밀라노랑 토리노에.
그러니까 그런 대도시에서 살고 싶은 로망이 충분히 있을 수 있겠다. 어.
뭐
이거 왜 그런지 아세요? 이거.
테러 당한 거 아니에요?
우박 때문에요.
야, 우박 이렇게 세게 내려?
네.
그리고 인도로 올라가시죠.
네네.
나폴리에서 우박 맞아봤습니다.
나폴리에도 가끔씩 그럴 수 있죠.
가끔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박이 참 신기하게도 봄이네.
뭐 이런 거 보세요. <laughs> 대충.
뭐.
창문.
아, 참. <laughs> 그러니까 우박 저렇게 맞아버리면, 그러니까 차 맞은 적은 있는데 저렇게 찌그러지진 않았어요.
세바님 MI. 아,
다행히도. 지금 5시네. 이제 몇 분 남았죠, 우리가?
지금 도착할 수 있어요.
네.
중간중간에 한 번씩 끊기는 점, 네, 죄송하고요. 열심히 잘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반음이 안 나오네요.
네.
싹 다? 네, 다 동일한 시점에 지어진 것 같이 보여요.
그치. 맞아요. 그죠? 경기장 근처라서 그런 것 같아.
지금 계속 끊겨.
끊기지.
가는 중이에요.
아니, 지금 그러니까 종료는 해야 돼서. 하나, 둘, one, two. 네. <clears throat> 방송이 중간중간에 계속 끊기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인사드리고 편집된 영상으로 네, 그 분위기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늘 항상 파이팅 하겠습니다.
더 자주 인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네, 우리 호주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부오나세바.
부오나세바.
감사합니다.
여기다.
네.